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호석은 밧줄벌레꾼 3, 그다음 회피성능 1 호석인데, 전에 한번 밧줄벌레꾼 스킬이 붙어있는 호석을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땐 둔기 사용 1이 붙어있었던 거였고, 희귀도 6이었고, 그 다음에 2레벨 슬롯 하나만 붙어있고, 근데 이번에는 좀 달라진 게 이제 둔기 사용 같은 경우는 좀 범용성이 적고, 그런데 회피 성능이 붙어갖고 범용성은 좀 넓어졌죠. 둔기 사용보다 훨씬 좋죠. 회피 성능이 더 범용적으로 쓸 수 있으니까. 거기다가 1레벨 슬롯 2개 붙어있고, 저는 밧줄벌레꾼 스킬을 보면은 상충주를 껴서 이제 발동을 시킬 수 있고 2레벨 슬롯이고요. 최대 레벨 3레벨, 최대 3개까지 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효과는 밧줄벌레를 잘 다루게 된다 이거고, 그 다음에 방어구에서 땡길 수 있는 거는 솔직히 방어구에서 땡길 만한 거는 크게 효과가 몇몇 특정 무기 빼고는 별로 없을 것 같아. 그냥 다 장식주로 받거나 호석에서 땡기고 그러지. 그래서 이면우치시 가면 여기서 하나 땡길 수 있고요. 그 다음 여기 1레벨 슬롯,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원거리 무기들이 땡기죠. 보호건 애들. 그리고 이면우치시 허리띠, 여기서 밧줄벌레꾼 1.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도전자 2를 이거를 좀 활용할 때 좀 같이 쓸 것 같아. 카무라 상의 패를 갖다 놨는데 이거는 솔직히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카무라 상의 패는 이거 그냥 기본으로 주어지는 상위 방어구잖아요. 제일 처음에 있는 건데, 근데 이거를 뭐 밧줄벌레꾼을 내가 더 이용을 하겠다, 다른 스킬을 배제하고 그렇다고 하면은 좀 쓸만하겠죠. 이제 사용처에 따라 다른 거니까. 그리고 야생 밧줄벌레 이제 줍는 거 있잖아요. 세 번째 밧줄벌레. 저게 기본 사용 시간이 1분 30초고, 그러니까 이게 1분 20초부터 깜빡이더라고요. 세 번째 게. 그리고 1레벨에선 이제 1레벨이 1.3배가 되잖아. 대충 재봤는데 계산한 거랑 얼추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 1분 57초? 그리고 깜빡이는 거는 1분 35초인가 37초 그 사이에서 좀 깜빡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선브레이크 때부터는 신속교체 스킬 그거를 쓰면서 스킬 위주 카운터나 뭐 회피 기능? 그런 게 더 필요할 거라 예상돼갖고 이게 좀 더 활용도가 높아질 것 같아요, 이 스킬이. 그래갖고 이제 좀 많이 뜨고 있는 스킬 중 하나죠. 그래서 1레벨에서는 야생의 밧줄벌레 사용 가능 시간이 1.3배가 된다. 그리고 레벨 2 때는 추가로 밧줄벌레 낙법의 회복 속도 상승. 그러니까 넉다운 됐을 때 밧줄벌레 탈출하잖아요. 그때 그 회복 그 쿨 타임이 이제 줄어든다는 그런 것 같아. 그리고 추가로 지상에 있을 때 회복 속도 상승. 이렇게 돼갖고 이제 3레벨까지가 베스트인 것 같고, 제 개인적으로는 두 번째 이제 베스트 말고 그 다음으로 두 번째는 1레벨? 1레벨이 효율이 이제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 2레벨까지는 좀 애매하고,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추천은 3레벨, 1레벨, 2레벨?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스킬로 회피 성능. 잠시만요. 얘 같은 경우는 회피 주고 슬롯이 2레벨 슬롯이고 최대 스킬 5레벨, 최대 5개까지 낄 수 있다는 거죠. 효과는 회피 시 무적 시간이 늘어난다. 구르기 대시 등 회피 사용 시 무적 시간이 늘어난다. 추천 방어구 같은 경우는 나르가 에스메일. 예전에 나르가 에스메일 같은 경우는 간파 때문에도 많이 꼈죠. 간파 때문에도 많이 끼고, 그리고 오로미도 S 코일, 회성 1의 강화 지속에 2레벨 슬롯 하나, 1레벨 슬롯 하나. 그리고 오로미도 S암, 고속 변형 1, 회피 성능 2, 그 1레벨 슬롯 2개. 이게 그나마 효율이 좀 좋은 것 같아. 그리고 1레벨 때는 무적 시간이 아주 조금 연장, 이렇게 되게 애매하게 설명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1프레임씩 연장이에요. 1프레임. 그래서 기본적인 프레임이 있다고 치면은 기본적으로 지금 라이즈에서는 4프레임으로 알고 있거든요. 저 4프레임도 30프레임 기준으로, 30% 기준으로 1프레임당 0.03초? 그렇게 알고 있어서 0.03333333 이렇게 가니까 거기서 4프레임에서 이제 한 프레임씩 올라가는 거야. 걸었냐? <laughs> 아, 1프레임씩 해제하라고? <laughs> 아, 채팅창이 아래쪽에 있구나. 오케이. 근데 이제 월드에서는 7프레임이었잖아요. 월드에서는 7프레임으로 이제 사람들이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너프된 건 다 알고 있고, 사람들 다들 알고 있는 게 회성삼이 이제 월드에서 그냥 기본 무적시간으로 알고 있어서 웬만하면은 이제 웬만하면 아니지. 이제 지금은 1차적인 스킬이 아닌데 지금 어떻게 보면 3차적인 스킬이죠. 1차적인 스킬 말고 3차적인 1, 2, 3차로 생각해볼 만한 스킬이죠. 그래서 지금 아본에서는 보면은 뭐 초심 회피, 뭐 통격 회피 이런 식으로 4레벨 장식주가 나왔는데 이번에 라이즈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더블 크로스에서는 이제 한 개 스킬이 두 개 들어가 있는 뭐 회피 2 이런 식으로 회피 3 이런 식으로 같이 붙어 있는 것들이 4레벨, 4레벨이 아니지. 그거는 우선 그것도 제작이긴 하니까. 그러니까 덕후의 시스템을 갖다 놓으면은 그냥 이제 이 레벨 뻥튀기가 되는 거고, 아본으로 치면은 아본 시스템을 가져온다고 치면은 뭐 초심 회피, 통격 회피 이런 식으로 다른 스킬이랑 같이 챙기는 거고. 그래서 회피 성능은 이 정도로 준비를 해왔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느끼는 이런 식의 호석 스킬하고 이 장식주 슬롯 배치가 개인적으로는 이제 혁유 세트랑 맞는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여기 1레벨 슬롯이 3개밖에 없거든. 그래서 속성 세팅하기가 좀 빡셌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저 2레벨 슬롯 2개가 있는 것만으로도 저 용속성 공격 강화를 다 땡길 수 있어서 딜적으로는 엄청 좋아요. 자, 봅시다. 회심 안 터져도 560이야. 580.
웬만한 쌍검 평균 딜량은 채워줘야. 그 이상은 채워줘야. 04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웬만한 쌍검이 520에서 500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600까지 간다고? 미친 거 아니야? 내가 590까지 본 게 최고였는데? 아무튼 이렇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장 득을 보는 거는 개인적으로 혁요 쌍검? 그러니까 개인적인 느낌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거를 보여드려야겠네. 혁요셋 전용인 것 같아, 개인적으로. 범용성은 무기별로 있긴 한데 가장, 그러니까 완전 그거 one tool은 아니고요. 혁요셋 one tool은 아닌데 저 1레벨 슬롯 2개 있는 걸로 이제 혁요셋하고 시너지가 더 나는 것 같아요. 저 슬롯 2개만으로. 그래서 밧줄벌레꾼에 이제 슬롯 많은 거, 많이 들어있는 거, 그런 거는 좀 모아두셔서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이것저것 세팅 좀 해보시고, 밧줄벌레는 웬만하면 모아두세요. 그 선브레이크 데모 나왔잖아. 거기에 전체적인 무기에 다 밧줄벌레꾼 3이 다 세팅이 돼 있는 상태였대요. 그게 확실히 밧줄벌레 그래도 이제 좀 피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으니까.